예, 소학집주 공부하겠습니다. 사백삼십이 페이지 펼쳐봐 주시면은 하단에 차제 동생이여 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 공부하겠습니다. 큰 글씨로 된 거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차제 동생이여 조출경하고 야귀독 고인소로다. 진일 예, 부덕시식하며 혹 산이초하며 혹 수이어로다. 입주 구 감지하고 상당 문기가하니 부모 불척척하며 처자 불자자로다. 되겠습니다. 지금 이 얘기는 음, 지금 동생 이름이 동생 동생이라는 사람, 동 동생 소남이라는 사람이에요. 동생 소남. 그래서 동생, 이 동생이 예, 안풍이란 그런 지역에 예, 은거를 해가지고 어, 지금 자기 도리를 다하면서 사는 거, 어, 여기에 대해 가지고 지금 시인 한유가 어, 지금 이, 이 노래풍의 그 시조로 어, 시로 지금 읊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차, 제, 동생, 차, 제 동생. 어, 차 하는 거는 어, 어, 감탄사, 문장 성문서로서는 독립으로 쓰이는 거죠. 차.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아, 감탄사니까. 동사로 쓰면은 단식하다. 단식하다. 어, 제 하는 건 이건 종결사인데 감탄 종결사입니다. 감탄 종결사. 우리나라 말처럼 뭐, 뭐, 이어, 이렇게, 또는 뭐, 뭐, 도다, 이런 식으로 해석되는 거. 그러니까, 아, 동생이여, 조, 출, 음, 경, 야, 귀, 음, 그 다음에 독고인서, 독고인서.
조 하는 거는 우리 명사로서는 아침이죠. 근데 이것이 부사, 체언 부사로서 아침에 하고 이렇게 아침에. 요 에에 해당되는 한자가 어나 이가 되겠습니다. 생략되어 있고, 그죠? 그래서 전치사 플러스 어때? 체언, 명사로 이루어진 체언 부사, 체언 부사를 다른 말로 격을 하죠. 예, 격어, 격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소나 시간 뭐 이런 걸 나타내는 체언, 예, 이것이 어떻게 체언 부사로서 되게 그런 명사를 우리는 특수하다 해가지고 특수명사를 그래요. 그래서 아침에 뭐 나가되죠. 나가서 나가서 겸 밭을 갈고, 이것도 밤도 마찬가지죠. 밤이라는 데서 밤에 요래 되는 거죠. 밤에, 밤에. 이것도 체언부사입니다. 이 아침에 하고 같은 구조예요. 귀는 돌아오다, 돌아와서 이 독 읽는다. 옛 사람의 책을 읽는다. 지가 생략되죠. 옛 사람의 책을 읽는다. 그 다음에 진일, 진일, 부득시, 부득식, 혹, 어, 산이초, 초, 어, 그 다음에 혹, 어, 그 다음에 수, 이, 어. 자, 진일 하루를 다 하다, 하루가 다 하다. 이거는 종일 또는 종일토록. 그 다음 부득 뭐뭐 하지 못하다. 여기 쉬건 쉬다죠. 종일토록 쉬지 못하고. 또 이거는 그렇지 않으면, 혹은 또는 그렇지 않으면.
자, 이는 이 접속사 이는 예, 명사와 명사는 연결을 못해요. 명사가 명사가 아닌 단어와 단어, 이거를 연결을 합니다. 그러면은 또는 어, 앞에 있는 어, 용어가 용언을 이렇게 연결시켜줘요. 그래서 요거는 산인데 명사 철이잖아요. 이걸 천을 용언용으로, 용언용으로 해가지고 산에 가다. 그래서 산에 가서 어, 초는 어, 뗄나무를 하다, 나무를 하다, 뗄나무를 하다, 뗄나무를 하고 또 그렇지 않으면 요것도 마찬가지 용언을 해줘요. 이제 이 접속사 용언, 이것도 용언용을 해서 물에 가다, 물에 가다, 물에 가서 어 고기를 잡는다, 물고기를 잡는다. 그 다음에 입, 주, 구, 어, 그 다음 감지, 그 다음에 상, 랑, 문, 귀거, 귀거. 요거는 주는 부엌이죠. 부엌. 부엌에, 에, 입 어주에서 어생에서 부엌에 들어가서 이 구는 어, 장만하다. 요건 달감자에다가 지는, 요때 지는 어, 맛 있다, 맛 있는 음식 이런 뜻의 지입니다. 그래서 감지 이러면 맛 있는 음식이에요. 맛 있는 음식. 부엌에 들어가서 맛 있는 음식을 장만하고, 이, 그죠? 이. 이건 올라가다 했죠. 올라가다. 동사입니다. 당이. 당에 올라갔어. 뭐 당은 뭐 큰 방, 안집, 이렇게 안채. 안채에 올라가서 여도 다시 이. 문, 묻는다. 묻는다. 기거. 일어날 기자, 살기자. 아, 일상적, 일상생활.
귀거래 일상생활이라는 뜻이죠. 일상생활을 묻는다. 자, 부엌에 들어가서 맛있는 음식을 장만하고, 그 다음 안채에 올라가서 일상생활을 묻는다. 누구의 일상생활을? 부모죠. 부모에게 일상생활을 묻는다. 자, 이렇게 하니까 그러므로 이래야 되겠죠. 그러므로 부모 척척, 이 척에다가 마음심이 붙었어요. 척, 불척척이죠. 예, 그 다음에 처자, 불자자, 부자자 해야 되겠죠. 현재 문법으로 읽으면. 그러므로 부모는 척은 이게 근심하다 척자예요. 척척이는 근심하다. 불. 부모는 근심하지 아니하고 처와 자식이죠. 처자식이죠. 처자식은 불자. 아, 예. 이때 자는 에, 한숨 쉬다, 한숨을 쉬다, 뭐 탄식하다 이런 뜻인데, 한숨 쉬다, 탄식하다, 자자. 이게 원망하다. 한숨을 쉬면 원망, 원망하다. 처자식은 원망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부모는 근심하지 않고 처자식은 원망하지 않는다. 누구를 지금 주인공, 여기 나오는 주인공 지금 어, 동생 소남, 동생 소남을 부모는 근심하지 않고 이렇게 잘하니까 근심하지 않고 처자식은 원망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사백삼십삼 페이지 집회 보겠습니다. 조, 적은 글씨 읽으면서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조, 경, 그 다음에 모, 에, 독, 그 다음에 산초, 그 다음에 수어, 요거는 이제 아침에서 처음 부사 개거대 아침에, 아침에, 아침에 경 밭을 갈고, 오늘 뭐 하는 거는 저녁이죠. 이것도 처음부터 저녁에, 저녁에 글을 읽다. 글을 읽고, 요때, 요 초는 이건 뗄나무를 하다죠. 뗄나무를 하다, 나무 하다 이건데, 요때는 뭐 산에서 이렇게 있죠. 어가 요때는 앞에 생략됐다. 산에서 뗄나무를 하고, 이, 요때는 고라는 뜻이고, 하고, 요것도 마찬가지. 물에서 어, 물에서 물고기를 잡는다. 이 하는 것은 이게 전체 주어예요. 이거에 대해서 지금 뒤에 어떻게 설명을 해놨냐면은, 음, 어, 언, 뒤에 것을, 이 뒤에 쭉 나옵니다. 앞에는 거, 요것은 뒤에 것을 말한다. 또 말한 것이다. 어? 뭐냐면은, 기, 고, 궁, 고궁, 그 다음에 수도, 이, 예, 양부모, 예, 그 다음에 이, 육처자, 육처자 야, 이렇게 돼 있죠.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요거는 그가, 고는 굳게 지키다, 동사입니다. 궁은 가난, 가난. 그가 가난을 굳게 지키고, 수 지키다, 도리를 또 지켜, 뭐뭐하여, 양, 이거는 봉양하다, 부모를 봉양하고, 하고, 육은 양육하다, 처자식, 처자식을 양육하는 것을 말한다. 야는 판단결정, 반증 의미를 주는 서술형에 쓰인 종결세죠. 자, 아침에 밭을 갈고 저녁에 글을 읽으며 또 산에서 뗄나무를 하고 물에서 물고기를 잡는 것은 그가 가난을 굳게 지키고 도리를 지켜 부모를 봉양하고 처자식을 양육하는 것을 말한다.
그 다음 어, 위에 보면 어, 부모는 근심하지 않으면 할지 척, 척자를 썼어요. 척. 어, 이 척은 근심하다, 근심하다 척자예요. 아, 우, 우지 우리. 어, 우. 간체 이렇게 씁니다. 그 다음 수, 야, 수. 요것도 우도 근심하다. 수도 근심하다. 우수하면 근심하다. 척척은 우수다. 뭐뭐 이다 할지 붙이는 종결사. 그 다음에 자. 또 자식은 자자하지 않는다 했죠. 자자. 어, 자식은 한숨을 쉬다. 자는 한숨을 쉬다. 한숨을 쉬다. 또는 어, 탄식하다. 그래서 이걸 우리는 다른 뜻으로 하면 원망하다. 자자는 차, 원, 원이죠? 야, 이거 요 차는 요때 탄식하다예요. 탄식하며. 그래서 탄식하며 원망하다. 그래서 자자는 탄식하며 원망하는 것이다. 이다. 야. 도술형용사 야를 붙였죠. 뭐뭐 이다 할 적에는 종결사로서 야를 많이 붙이겠죠. 자, 그 다음에 부모, 안, 아, 기효, 고, 불우.
음. 부모는 아는 이때는 타동사입니다. 마음에 편안히 여기다. 그 효들, 그의 효들을 마음에 편하게 여겼으므로, 뭐로, 그죠? 고, 어? 불우, 이건 근심하다죠. 근심하지 않고, 어, 그 다음에 처자, 처자식, 음, 그 다음에 락, 음, 기자, 고, 음, 그 다음에 불원. 자, 처자식은 이건 좋아하다. 그의 사랑자자, 그의 사랑을 좋아하였으므로 원, 원망하다. 원망하지 않았다. 자, 부모는 그의 효도를 마음에 편하게 여겼으므로 근심하지 않으셨고, 처자식은 그 사랑을 좋아하였으므로 원망하지 않았다. 어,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해가지고 어, 차제 동생이여 하는 부분, 예, 한번 사백삼십이 편 한번 같이 공부해 봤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